안녕하세요 여러분, 넥스코인입니다. 헤데라 보유자 여러분, 방금 매우 중요한 소식이 들어왔고 지금 급하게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은 상당히 의미 있는 내용이며 이미 헤데라의 가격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영상이 올라갈 쯤에는 가격이 안정될지 알 수 없지만 현재 헤데라는 이월 이십사일 기준 굉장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헤데라가 어떤 발표가 있었기에 갑자기 이렇게 상승했는지, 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빠르게 변하는 암호화폐 시장 정보를 무료로 공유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문자 칠 보내주시면 됩니다. 간혹 소통방 입장이 부담스러우시거나 거부감 있으신 분들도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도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코인 시장에서 큰 수익을 얻기 가장 좋은 해입니다. 이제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에서 큰 수익을 얻어 이천이십오 년 코인 시장을 exit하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소통방 입장이라면서 금전 요구하는 업체들이 많습니다. 그런 업체들은 각별히 주의해주시고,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헤데라가 이더리움 덴버 해커튼에 오만 달러 상당의 상금을 후원한다는 발표입니다. 이는 엄청난 금액은 아니지만 개발자들을 유치하고 몇 가지 작업을 진행하기에 충분한 금액입니다. 이번에 해커튼에서 몇 가지 큰 발표가 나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헤데라 이브이엠 빌더를 통해 이만 달러 상당의 상금이 걸렸습니다. 헤데라 스마트 계약을 사용하여 이브이엠 기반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고 배포하며 체인링크, 파이스, 레이어 제로, 헤데라 토큰 서비스 시스템 계약과 같은 주요 도구를 통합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헤데라 서비스를 사용하여 더 많은 혁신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헤데라 에이아이 및 에이전트 챌린지에는 이만 오천 달러가 걸려 있으며 헤데라 익스플로러 탭에는 오천 달러가 걸려 있습니다. 이번에 해커톤에서 몇 가지 큰 발표가 나올 것으로 기대되며 새로운 프로젝트가 헤데라에서 출시될 수도 있습니다. 이더리움 덴버 행사는 이월 이십삼일부터 삼월 이일까지 진행할 예정이니 이번 행사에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외에도 최근 헤데라에서 발생한 몇 가지 이벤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렉 벨이 시티 디지털 포럼 암호화폐 이벤트에 참석하여 헤데라가 후원한 행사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이 행사에는 폴 맥커프리와 케이비더블유의 개인들이 암호화폐 투자 은행 및 이티에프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이후로 이티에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더리움 다음으로 어떤 암호화폐가 이티에프로 승인될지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헤데라가 이미 주요 기관들과의 연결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작년 팔월 오일에 헤데라는 국제금융협회 아이아이에프에 가입했으며 블랙록, 주요 은행 등 여러 대형 기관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한 헤데라는 아릭스, 피델리티, 블랙록과의 토큰화 발표를 통해 기관 시장으로서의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헤데라는 구글, 티모바일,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대형 기술 기업들과도 협력하고 있으며 이는 헤데라 생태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영상의 가장 큰 소식, 본론으로 들어가면 헤데라 spot 이티에프가 나스닥과 함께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는 헤데라 보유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소식이며 기관 투자자들이 헤데라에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이 이티에프가 승인만 된다면 헤데라의 가격이 지금보다 더욱 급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헤데라의 가격은 약간 상승하긴 했지만 비트코인의 움직임도 주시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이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헤데라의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헤데라는 이미 미국 외의 시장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으며 특히 한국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헤데라는 한국 시장에서 상위권에 위치한 암호화폐 중 하나이며 이는 헤데라의 엄청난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헤데라는 미국에서도 점점 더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번 이티에프 발표는 헤데라의 성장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코인 시장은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금전 요구하는 불법 리딩방 같은 곳에 가입하지 마시고 진짜 실시간 정보, 고급 정보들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로 숫자 칠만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코인 시장에서 큰 수익 얻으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